<laughs> 야, 너 진짜 죽는다. 너 누구야? 야, 너 진짜 죽을래? <laughs> 아 미치. 아이씨 머리 이거 뭐야 <laughs> <laughs> 유심히 보고 있었네 <laughs> 이지가 리액션 <laughs> <laughs> 아이씨 깜짝 놀라 아 콧물 나와 <laughs> 아 진짜 놀래끼는거 보내지 말라고요 완전 그 세티스파잉 비디오인 줄 알았네. 하여튼, 국뽕 에디션 반스 샀습니다. <laughs>